진화된 신다운 기술로 만든 시네어의 완성작 시네어 아리타 K2.
아이고, 5분 스피커라. 이거 스노 카메라는 5분 너무 빨리 싹 지나가네. 내가 뭐 몇 마디 몇 말씀 했다고. <laughs> 어디까지 했더라?
9.5.
<laughs> Hello everyone.
최적의 원두의 9.5g. 카페에서 마시던 그대로.
We are the world one's life.
문제는 두피 사마콘. 답은 두피에 집중, 전류를 원활하게 잘 자란다.
Hello everyone. We are the world one's life. Only you. 헤헤. 그래서 모두가 그냥
굵어진다. 국내 임상까지 완료. 와우. 역시 와이너.
마음이고 정신통일이에요. 마음통일 정신통일 해가지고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많이 해드리고 올려드리고 순종하는 거예요.
이문세 허니 버터 옥수수로 완성한 환상품 오늘의 교촌 교촌 옥수수.
경청, 순종, 순응, 순복, 청결, 친절, 서비스, 섬김과 나눔, 더 멋진 온누리 you. 내가 하는 거야. 내가 누구 탓을 하지 말고 스스로들 다 해야지.
계란 4개 분량 단백질을 맛있고 간편하게. 신주 라이트에 강민경의 요즘 단백질 센스 최강 알바 입장합니다.
Dream on. 더 멋진 꿈을 자꾸 꾸고 그림을 자꾸 좋은 그림을 그리고 비전, good idea, good choice, good job.
금속 최강, 일머리 최강도 입장하네요. 학습력 최강, 책임감 최강까지 입장합니다.
아이디어가 다 돈 아니요.
모든 생애 모든 알바 천국으로 모든 사장님 입장해주세요.
하고도 <clears throat> 이미 다 차려진 천국 밥상, 행복잔치 밥상.
알바 천국 바르셀로나가 내게 남긴 건?
우리가 숟가락, 내 숟가락 들고 그냥 응? 잘 챙기고
짜잔! 영광의 성적. 트립닷컴이 일반 핑거, 라운지 이용권, 마일리지, 트립코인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희망 코리아, 창조경제, 아나바다, 칭찬 릴레이, Korea Dream New, 힐링 웰빙 natural relax. 와, 천천히 조심히.
곧이어 전기적 창경 시장이
네, 우리들이 수고를 해야 돼. 그저 그냥 뭐 그런 거 없어요. 공짜도 없고 우리가 자꾸 수고를 해 뭐든 해야, 뭔 짓을 해야 뭐가 되고
모두의 즐거움 MBC 에브리원.
쇼츠와 인급동을 장악하고 있는
그런 거죠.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먹다가 <laughs>
혼자 알아봅시다.
밥 대신에 떡을 먹고 있어요. 떡이 너무 맛있는 떡을 공수를 해왔습니다. 어저께 중앙시, 진주시 중앙시장에서.
이명아예요.
지상파 최초 출연
고소하고 고소하고.
윤선비, 윤정훈.
또 경조사가 있으세요? 집들 이름을 날렸습니다. 연도별로 제 최애의 멤버들을 모집했어요.
팥이 들었어. 우리 언니 영주시네. 김장김치랑.
아, 그래요? 뭘 준비해 오셨나 보네. 선물이 건강과 복을 또 상징한다고 하더라고요. 비누급 하나도 본인이 다 사야 되는 세상은.
시장에 가면 먹을 게 너무 많은 거야.
아이고.
꿀떡도 있는데
부처님과 약간 좀 중생들의 좀 느낌이 나는 것처럼.
모두의 즐거움 MBC 에브리원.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일용의 범죄 규칙.
자식이 들어가서 고소하고.
경찰과 범죄자는 띵띵띵띵 만난다.
옆에서도.
오래오래 언니 영주쌤이에요. 김장김치.
인간도 아니야.
진짜 맛있어.
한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굴 들어가서 맛있고
직접 하면 더 영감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기회 생기면 좋을 것 같아요.
물김치. 백김치라고 하는데 이건 천연 소화제야.
장사를 시작한 거는 82년도 43년 됐다 그랬잖아. 할 수 있어요?
아, 좋은 한 끼. 감사히 잘 먹어요.
거의 매일 해가지고.
생가부대기랑 독거노인에 오다 가다 다 11% 오늘이 11% 내가 주스 먹어야 될 거는 <laughs> 11%니까 조금 주스 먹고 살아야 되는데 팔자인가요? 팔자가 다 운명이라 그래요.
아이디어 올랐습니다.
진짜 맛있네.
형 요즘 이게 유행이에요. 이게 이제 그 지드래곤이
당뇨가 있어서 혈당 조절이 안 돼가지고 그만 먹어야 돼요.
해요. 아니
한 세 젓가락 먹으면 숟가락 놔야 돼. 샬롬 free and peace 감사로 이 나라 민족이 이제 뿔뿔이 뿌리뿌리 이게 없어. 개인으로 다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다도 나라가 없어. 다 무용지물이야. 사람만 한 사람, 오직 한 사람.